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오늘 음력 설날입니다. 설날임에도 불구하고 어, 여기는 어, 경상북도 경, 달성에 있는 비슬산 요 유가사 입구입니다. 어, 오늘 설날인데 뭐 사정이 있어서 어, 고향에는 가지를 못하고 비슬산 등산하기 위해서 여기 왔거든요. 자, 차를 어디에 대냐면은요, 여기가 지금 어, 유가사, 유가사거든요. 비슬산 유가사 어, 입구고요. 보면은 저기 다리가 하나 있어요. 다리가 있는데 차는 저 위에 올라가도 어, 비슬산 천왕봉 주차장이 있는데 그거 대지 말고 요 제 뒤쪽에 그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대면 되고요. 어, 오늘은 어, 유가사를 통과해서 천왕봉, 비슬산 천왕봉 갔다가 한 바퀴 이렇게 어, 시계 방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이십구 분입니다. 어, 유가사 입구에 그 버스 정류장 있는, 음, 그 식당 옆에 있는 곳에 주차를 하고 지금 올라왔는데요. 어, 정면에 에, 올라가면 유가사거든요. 여기에 뭐 백팔 돌탑도 있고 이러는데, 어, 요 입구에서 음, 유가사 안으로 들어가서 비슬산 정상 삼 점 오 킬로미터 천왕봉 갈 수도 있고 한데, 오늘은 돌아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도성암, 음, 이 킬로미터 수도암 쪽으로, 어, 왼쪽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쭉 돌아서 이렇게 어, 내려오고, 유가사는 시간이 가능 허락하면 내려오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대견사 비슬산 정상 갈 수가 있고, 왼쪽으로 도성암 쪽으로 길이 나 있거든요. 이렇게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등산 코스는 그 조금 아리까리한데요. 일단은 그 유가사를 들어가지 않고 유가사에서 어, 수도암 쪽으로 옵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비슬산 수도암 요거거든요. 수도암 쪽으로 쭉 오면 정면에 보이는 게 수도암이고요. 수도암도 어, 오늘 생략하겠습니다. 들리지 않고, 아, 여기 맞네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천왕봉 여기 보이죠? 도성암 일 점 칠, 천왕봉 삼 점 이. 그래서 수도암 앞으로 해서, 어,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유가사 입구에서 수도암, 수도암, 음, 앞을 통과하여 이렇게 포장길입니다. 포장 임도죠. 포장 임도를 따라 꼬불꼬불 조금, 조금 올라오면은, 어, 이렇게 지금 이정표가 있는데요. 여기에, 어, 산 쪽으로 올라가는 정상 등산로 보이죠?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어, 직진하면은 꼬불꼬불한 그 임도를 따라서 도성암까지 갈 수가 있는데요. 도성암까지는 약 삼십 분 정도 되고요. 여기서 비슬산 정상 천왕봉까지는, 어, 이 점 오 킬로미터네요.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열한 시 칠 분입니다. 유가사, 어, 수도암을 지나서 비슬산 정상 천왕봉 가는 길인데, 이 길은 지금, 어, 요, 요렇게 나무, 둥근 나무 데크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힘든 길은 아니고 데크 형태로 쭉 올라가게 되는데요.
요 앞에 버섯나무가 한 그루 보이네요. 여기, 여기 버섯나무 주제로 짧은 시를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버섯나무도 떨고 있고, 이분나무 이런 거, 이분나무도 떨고 있네. 겨울산 니 춥제 나도 춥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거대한 바위, 어, 높이가 한 십 미터, 이십, 삼십 미터, 한 오십 미터는 돼 보이거든요. 이 거대한 바위가 도통바위입니다. 도통. 누군가 돌을 통했는데 도통바위 가운데 저 소나무가 아주 멋지네요. 저 소나무가 완전 바위를 뚫고 아주 그 위대한 생명력을 보이면서 어, 아직까지 살아있네요. 즉 바위 틈에서 거대한 소나무가 살아있고, 여기는 뭐 굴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도통바위인데 유래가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보면은 도통바위에 유래해 가지고 대구 포산, 어, 비슬산인데 옛날에는 포산이라고 했다 그래요. 그래서 응가하던 뭐 광기란 사람과 도성이란 사람, 신라 때 승려거든요. 어, 그래서 내용인 즉슨 그렇습니다. 뭐 도성이란 승려가 여기서 어, 돌을 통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도통바위를 하고 요 밑에 있는 암자를 도성암이라 했다. 아, 그런 유래가 있습니다. 하여튼 막 거대한 바위가 곧 쓰러질 것 같은 이렇게 거대한 바위가 정말 이거 앉아, 한참 앉아 있으면 돌을 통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 그런 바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설날 산행 시작한 지 두 시간 십 분 정도 된, 어, 열두 시 사십 분경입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저기 있죠. 저 봉우리가 바로 비슬산 천왕봉입니다. 저기 옛날에는 저 대견봉이다, 어, 이렇게 했거든요. 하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천왕봉으로, 어, 이름을 명칭을 바꿨고요. 열두 시 사십팔 분 드디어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유가사에서 출발해서 한 두 시간 한 이십 분 됐나요? 천팔십사. 정상석이 규모가 엄청납니다. 지금까지 본 정상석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한자로 안 써놓고 한글로 써놨는데요. 비슬산, 비슬산 천왕봉에서 바라본, 어, 저 밑에 동네는 현풍인 것 같죠. 아마 현풍인 것 같고, 뒤쪽으로 정상석 뒤쪽으로 대구, 대구 시가지가 이렇게 다 보이네요. 대구 달서구 같아요. 어, 이천이십삼 년 설날을 맞이하여 지리산이 아니고 비슬산 천왕봉까지 왔고요. 자, 여기가 원래는 그 진달래 참꽃으로, 참꽃으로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곳인데요. 저 앞에 보이는 저곳이 참꽃 군락지입니다. 지금은 한겨울이라서 참꽃은 볼 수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 자, 그리고 요 밑에 보이, 바위 보이죠? 여기가 어, 병풍등 같아요. 병풍등 같고 오른쪽에 있는 바위가 유가바위 같은데요. 여러분, 어, 여기 비슬산 월광봉인데요. 월광봉인데 어, 까딱하면 놓칠 뻔했거든요. 어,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은 비슬지맥 준희 천삼 있죠. 여기가 월, 어, 월광봉인데요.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 있죠. 제일 높은 봉우리. 저기가 비슬산 천왕봉인데 저기서 능선을 따라 쭉 오다 보면은 큰 길을 따라 가버리면은 이 밑으로 가버리거든요. 어, 저 대견사 쪽으로, 철, 군락지 쪽으로, 철쭉 군락지 쪽으로 가려면 큰 길은 이 밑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걸 놓치고 가버렸거든요. 근데 뭐 좀 이상하다 싶어 지도를 보니까 어, 이 월광산을 지나셨더라고요. 조금 많이 지나셨으면 뭐 어쩔 수 없었는데, 그래서 어, 가다가 잠시 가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와보니까 여기 멋진 이 산을 놓칠 뻔했어요. 어, 비슬지맥 멋있고, 어, 여기가 월광산입니다. 자, 여기서 어, 대견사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고요. 자, 보시면은 비슬산에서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온 지점 월광봉 이렇게 돼 있죠. 여기는 뭐 정상석 이런 건 없고 달올자 뭐 빛광자 같은데요. 어, 달을 볼 수 있는 그런 봉우리다 이런 뜻 같습니다. 두 시 오십칠 분입니다. 자, 이거 요 앞에 보이는 게 철쭉이 아니라 진달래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요, 여기가 어, 비슬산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거의 뭐 전국 최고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한 번 더 보시면 정면에 가장 높은 봉우리가 천왕봉이고요. 천팔십사인가요? 그 다음에 쭉 능선을 따라 와가지고 그 다음에 요 봉우리 있죠. 요거, 요게 바로 어, 월광봉입니다. 요거는 뭐 천삼, 천삼 고지고요. 그 다음에 어디냐면은 이제 마지막 오늘 갈 고지가 어, 정면에 보이는 저기 저 아까 저 뭐라 했죠? 저기가 뭐 저 강우 레이더 뭐 뭐라 했죠? 강우 레이더 기지. 그 바로 옆에, 아, 거기가 조화봉입니다. 조화봉은 여기서는 삼백 미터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삼백 미터 왕복 육백 미터죠. 갔다가 와서 갔다가 와서 유가사 쪽으로 어, 하산할 건데요. 유가사까지도 좀 되네요. 아직, 아직까지도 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여기로 가면은요 삼 점 사 킬로미터 갈 거고, 가다가 아, 저거 아 여기에 저기 있네요. 요거 잠깐 보여드리고, 여기에 송해 선생님 계시네. 송해 선생님 돌아가신 음, 달성 어, 명예군민 홍보대사 어, 송해 선생님 계시네요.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날 찍으셨네요. 지금 가는 곳은 어디냐면은요, 비슬산 강우 레이더 관측소입니다. 환경부 낙동강 홍수통제소에서 만들었고요. 어, 이거는 언제 만들었냐 하면은요, 음, 언제 만들었다고 돼, 아, 이천구 년에 만들었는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구 년 이전에 나온 지도에는 어, 이 그 강우 레이더 관측소가 표시가 안 돼 있거든요. 저는 지금 표시 안 돼 있는 그런 어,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요 시멘트 요 길로 해서 관측소로 가서 조화봉 갔다가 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강우 레이더 관측소 가는 다리 비슬교 위에 서 있는데요. 어, 지금 앞에 보시는 정면에 보이는 바위 있죠. 어, 칼처럼 삐죽삐죽한 바위, 이거 이게 톱입니다. 톱바위, 톱 갈로하고 칼 바위거든요.
어, 이게 뭐냐면은 암석 조각들이 급사면으로 떨어져 가지고 어, 절벽 밑에 부채꼴 모양으로 쌓인 각진 도르 집단 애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모양이죠. 비슬산 톱바위입니다. 해맞이 제단입니다. 바로 어, 왼쪽이 강우 레이더 관측소고요. 저기가 둥그런 거요. 해맞이 제단을 지나서 여기가 조화봉인가요? 칠천, 천오십팔 미터 조화봉을 가야 되는데 여기에 정상석이 하나 있는데 조화봉 같기는 한데요. 여기가 청도산악회 뒷면에 되어 있고 앞면 보겠습니다. 조화봉, 조화봉. 네, 맞네요. 조화봉 해발 천오백팔십 미터 비슬산 조화봉. 비출 조자에다가 빛날 화자를 쓰네요. 천오십팔 미터입니다. 지금 보이는 바위가 부처바위입니다. 부처바위. 저 앞에 있죠. 저 요, 요, 요게 바로 부처바위입니다. 부처바위고요. 어, 정면에 보이는 사찰은 대견사입니다. 대견사. 대견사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대견사 정문 앞에 있는 저 삼 층 석탑 있죠. 요 석탑. 석탑이 유명하거든요. 대견사 잠시 보고, 어, 대견봉으로 해서 유가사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견사 입구인데, 어, 여기가 지금 대견사 절이고, 이 절 뒤에 여기서는 보이지는 않는데 절 뒤에가 저 철, 진달래 군락지고요. 이렇게 쫙 되어 있고 저 위에가 천왕봉 뭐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음, 바위가 몇 개가 있냐면 열세 개가 있거든요. 열세 개가 다 각각 이름이 있거든요. 일 번이 백곰바위부터 시작해 가지고 뽀뽀바위, 상감모자바위, 형제바위, 소원바위 쭉 해가지고 기바위 해서, 어, 부부바위까지 이렇게 부처바위, 부부바위까지 이렇게 있는, 어, 대원사입니다. 여기는 그 팔백십 년도에 창건이 되었는데, 음, 그동안 폐허가 되어 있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다시 그, 어, 중건이라 그러나요? 거의 뭐 창건 수준으로 중건을 한, 어, 그런 사찰입니다. 작은 거북바위고요. 이거는 요 앞에 보이는 바위가 거북바위고, 저 앞에 삼 층 석탑까지만 갔다 오겠습니다. 대견사 삼 층 석탑입니다. 비슬산 주봉인 천왕봉에서 남쪽으로 한 이 킬로미터 어, 지점에 해발 약 구백오십 미터 지점에 있는 유형문화재 제사십이 호 어, 대견사 삼 층 석탑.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설날입니다. 지금은 오후, 어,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열 시 삼십, 어, 삼십 분경에 유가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비슬산, 천왕봉, 월광봉, 어, 조화봉 다 찍고, 어, 대견사까지 둘러보고 오늘 뭐 천천히 산행했습니다. 지금 내려, 어, 내려왔는데요. 한 일곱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설날 잘들 보내셨나요? 떡국도 많이 드시고, 어, 뭐 가족들과 세배도 하고, 어, 하셨을 거라고 믿어지고요. 어, 저는 오늘 뭐 설날을 비슬산에서 이천이십삼 년 설날은, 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남은 설 연휴, 어, 마무리 잘들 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어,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